가정만 해도 마찬가지예요. 하나님이 처음에 가정을 허락해 주실 때 바로 이걸 위해서 만들어 주신 거예요. 아담이 혼자 독재하는 것이 보기에 좋지 않으셔서 때때로 아담이 힘들 때 일 절, 이 절을 독백할 때 하와가 삼 절, 사 절로 위로해 주라고, 반대로 하와가 힘들 때 아담이 삼 절, 사 절로 위로해 주라고. 그런데 현실의 가정을 보세요. 그게 됩니까? 은혜가 떨어진 가정은요, 부인, 남편이 회사 갔다 와가지고 좀 힘들어가지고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고 그러면 부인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. 돈도 못 버는 주제에 뭐 힘들긴 뭐가 힘들다고 맨날 잔소리 하느냐고. 부인은 애들 가지고 뒷바라지 하느라 하루 종일 힘들어가지고 그러다가 남편이 오면 푸념을 늘어놓아서 여보 나 힘들어 죽겠어 그러면 남편이 버럭 소리를 지릅니다. 네가 돈을 버나 뭐를 버나 집구석을 이렇게 해놓고 뭐 힘들다고 그래. 어, 너무 자연스럽게 나오는 걸 보니까 이게 그냥 삶 속에서 나오는 말 같기도 하고요. 창조 원리가 깨지고 난 가정의 모습이에요. 제가 창세기 삼 장 십육 절을 보니까요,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이후로 하나님과 관계가 깨지고 부부 관계에 문제가 생깁니다. 그런데 참 의미 있는 포인트가 하나 있습니다. 창세기 삼 장 십육 절에 보니까 또 여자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게 임신하는 고통을 크게 더하리니 네가 수고하고 자식을 낳을 것이며, 그 다음 잘 보세요. 너는 남편을 원하고 남편은 너를 다스릴 것이니라. 이게 무슨 뜻인지 이해가 되세요? 부인은 남편을 원하고 남편은 또 그 부인을 다스릴 것이다. 이걸 가지고 오랫동안 신학자들이 해석을 못해가지고 분분했는데 한 학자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를 지적을 해줬습니다. 이 구절은 히브리적인 표현으로 읽어야 된다는 거예요. 이 히브리적인 표현이 뭐냐 하니까 히브리적인 표현으로는요, 거의 동일한 의미가 반복될 때 그 반복되는 단어를 생략하는 경향이 있다는 거예요. 자, 예를 들어 가지고요, 창세기 사 장 칠 절에 보면 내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, 선을 행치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리느니라. 그 다음 잘 보세요. 죄의 소원은 내게 있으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. 이것도 우리 말로는 이해가 안 돼요. 이게 무슨 뜻입니까? 죄의 소원은 너에게 있는데 너는 죄를 다스릴지라. 이것도 히브리적인 생략법을 가지고 살펴보면은 이런 뜻이에요. 이 죄의 소원과 너는이라는 이 평행구절 사이에 히브리적 표현으로 죄의 소원 다음에 그 뒷부분에 나오는 다스린다는 표현이 생략되어 있고, 그리고 너는 다음에는 앞에서 반복했던 소원이라는 표현이 생략되어 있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것들을 우리식으로 종합해서 보면은 이런 뜻이 됩니다. 죄의 소원은 너를 다스리게 될 것이고 너의 소원은 죄를 다스리게 될 것이다. 이런 뜻이 되는 거예요.
자, 이걸 가지고 아까 창조 원리가 깨어진 가정을 묘사했던 창세기 삼 장 십육 절을 해석할 수 있는 거예요. 맨 마지막에 나왔던 너는 남편을 원하고 남편은 너를 다스린다는 말씀에 뭐가 생략됐을까요? 너는 남편을 원하고 사이에는 뒤에 반복되는 다스리다라는 표현이 생략되어 있고, 또 뒷부분에서 남편은 너를 다스린다는 그 다음에 원한다는 반복되는 말이 생략이 되어 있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것들을 다 종합하면 이런 뜻이에요. 아담의 범죄 이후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지고 창조, 창조 질서가 무너진 가정의 모습이 어떠하다고요? 너는 남편을 너 마음대로 다스리기를 원하고 또 그와 똑같이 너 남편도 너를 마음대로 다스리기를 원한다는 그런 뜻이라는 거예요. 이 창세기 삼 장 십육 절의 이 원리가 오늘 우리들 가정에 얼마나 그대로 이루어집니까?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지고 보호자 되시는 그분이 가정을 돌보지 아니하시면 가정들은 원래 하나님이 창조 질서대로 어떤 남편이 지쳐서 일 절 이 절을 독백하면 참 아내가 사랑의 눈길로 삼 절 사 절로 위로해주고, 또 아내가 일 절 이 절로 독백하면 남편이 그를 품고 삼 절 사 절로 위로해줘야 되는데 다 깨져버리는 거예요. 그 대신에 서로서로가 부인은 남편을 자기 마음대로 다스리기 원하고 또 남편도 자기 마음대로 자기 아내를 다스리기 원해가지고 헤게모니 싸움이 가정 안에 일어나고 있다는 거예요. 저는 오늘 이곳에 처음 초대되어 오신 분들뿐만 아니고 오래 교회를 다녔지만 하나님이 내 보호자가 되신다는 사실을 인식하지 못하고, 또 그 보호자 되시는 하나님께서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눈에 보이는 좋은 동역자를 아내 이름으로, 남편 이름으로, 순장이라는 이름으로, 목사라는 이름으로 참 일 절 이 절과 삼 절 사 절을 서로 화답하면서 화합하면서 나가도록 만들어주신 이것들이 다 깨져버린 원인이 무엇인가를 깊이 인식하게 되시기를 바란다는 겁니다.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이 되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돌보아 주시는 보호자가 되신다는 사실을 인식할 뿐만 아니라 실제적으로 구체적으로 대인관계가 회복이 되는 거예요. 가정이 회복이 되는 거예요.